안녕하세요. 가성비 좋은 중고차 소개 채널 카스토리 신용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2019년 3월 등록 2019년식 더뉴카니발 9인승 유종은 가솔린이고요, 노블레스 스페셜 모델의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11만 9천 킬로 정도 주행을 하였고요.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으로는 드라이브 와이즈와 프리미엄 팩이 적용되어 있어 굉장히 풍족한 옵션을 자랑하는 이번 카니발 차량인데요. 제가 오늘 준비한 판매 금액은 1,990만원입니다. 저렴한 가솔린 모델의 카니발 차량 찾으시던 분들 이번 차량 관심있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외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먼저 살펴볼 텐데요. 앞쪽 라이트는 LED 타입의 헤드램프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아래쪽 안개등까지 포그램프로 적용되어 있어 시인성이 굉장히 좋은데요. 상처나기 쉬운 라이트 쪽 습기 차거나 스크래치 난 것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된 모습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리는 카니발 차량은 조용한 가솔린 모델로 준비를 했는데요. 해당 차량은 듀얼 선루프만 빠진 풀옵션 차량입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시스템부터 around view, 전자계기판 등 풍족한 옵션을 자랑하는 이번 카니발 차량인데요. 동급 시세 대비 저렴하게 준비했으니 관심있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가솔린 모델이기 때문에 이렇게 좁은 실내에서 시동을 켜놔도 굉장히 정숙함을 느낄 수가 있는데요. 아쉽게도 제조사 보증은 끝났지만 중고차 보증보험 가입으로 한 달 2000km 내 주요 부품에 대해 보증해드리고 있으니 큰 부담 없이 선택하셔도 좋은 차량입니다. 그럼 휠 타이어 체크해보고 실내 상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쪽 타이어 트레드는 약 30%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반대편 동일하게 남아있는 모습이고요.
뒤쪽 타이어 tread는 약 50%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휠 스크래치는 가장자리 쪽에 조금씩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인데요. 이렇게 9인승이기 때문에 평상시에는 3열 시트까지 이용하시고 필요에 따라서 여기 아래에 있는 4열 시트를 꺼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큰 짐을 실으실 때는 이렇게 3열 시트를 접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동 트렁크 이음 없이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그럼 안쪽으로 와서 시트 컨디션, 약간의 사용감은 있지만 어디 뜯어지거나 크게 해진 곳 없이 양호한 모습입니다. 좌측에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음질이 좋은 크렐 사운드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동 시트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인데요. 스티어링 휠 좌측으로는 후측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220V 인버터 버튼이 있습니다. 주행거리 11만 9,081km입니다. 이런 핸들 컨디션도 보시면은 작은 흠집 하나 없을 정도로 굉장히 사용감이 적은데요. 좌측에 블루투스 기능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가 있습니다. 앞차와의 차간거리를 조절해서 반자율 주행도 가능한데요. 전방 추돌 방지 역할도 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한 옵션입니다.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고요. Around view, 전방, 후방, 측면까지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풀 오토 에어컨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각종 매뉴얼 버튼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가 있는데요. 차량 키는 아쉽게도 일반 스마트 키 하나가 있습니다. 기어봉 아래쪽으로는 전자 파킹 브레이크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오토 홀드가 있습니다. 오토 홀드는 정차 시 브레이크에서 밟을 때도 차량이 앞으로 나아가지 않습니다. 양쪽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 같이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위쪽으로는 하이패스 룸미러가 있고요. 블랙박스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토 슬라이딩 버튼이 여기 위쪽에도 있는데요. 굉장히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닫힘 버튼도 상단에 보시면은 이런 대시보드도 굉장히 깨끗한데요. 실내에서 담배 피우는 흔적 같은 거는 보이지 않습니다. 이런 필러 쪽도 보시면은 굉장히 깨끗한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2열 시트 역시 약간의 사용감은 있습니다. 크게 오염된 곳은 보이지 않는데요. 3열 시트는 사용감이 적습니다. 이렇게 뒷좌석에서도 양쪽 열선 시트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220V 인버터가 있습니다. 이렇게 각종 편의 옵션이 굉장히 풍부하기 때문에 옵션에 대해 큰 아쉬움 없이 선택하셔도 좋은데요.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2019년식 더뉴 카니발 9인승 유종은 가솔린이고요. 노블레스 스페셜 모델의 차량입니다. 각종 편의 옵션은 물론 안전사양까지 충분히 적용되어 있어 큰 불편함 없이 이용 가능한 이번 카니발 차량인데요. 1990만원에 동급 시세 대비 저렴하게 준비했으니 타 차량과 충분히 비교 후 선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생각하셨던 차량이라면 빠르게 연락주셔서 선점해 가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거리가 멀어 직접 못 오시거나 시간이 안 되시는 분들 비대면 홈서비스 이용도 가능하니 편안하게 연락 주시고요. 전액 할부 또는 대차거래도 가능하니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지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매일 가성비 좋은 차량 업로드를 목표로 열심히 하고 있으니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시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